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의 부모는 해마다 파스카 축제 때면 예루살렘으로 가곤 하였다. 예수님이 열두 살 되던 해에도 이 축제 관습에 따라 그리로 올라갔다. 그런데 축제 기간이 끝나고 돌아갈 때에 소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남았다. 그의 부모는 그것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여기며 하룻길을 갔다. 그런 다음에야 친척들과 친지들 사이에서 찾아보았지만 찾아내지 못하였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를 찾아다녔다. 사흘 뒤에야 성전에서 그를 찾아냈는데, 그는 율법 교사들 가운데 앉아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그의 말을 듣는 이들은 모두 그의 슬기로운 답변에 경탄하였다. 예수님의 부모는 그를 보고 무척 놀랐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얘야, 우리에게 왜 이렇게 하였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너를 애타게 찾았단다.” 하자 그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한 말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예수님은 부모와 함께 나자렛으로 내려가 그들에게 순종하며 지냈다. 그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였다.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랐고 하느님과 사람들의 총애도 더하여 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네, 시월은 묵주기도 성월입니다. 이 첫째 날을 또 우리는 성모님과 함께 이 여정을 걸어갑니다. 그렇게 묵주기도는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의 삶과 신비를 묵상하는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묵주화를 하나하나 손에 쥐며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성모님의 손을 잡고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분의 기쁨과 슬픔, 영광과 빛의 신비를 통해 우리의 삶도 하느님의 은총으로 가득 채워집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가 듣게 된 이 첫 번째 달의 이야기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친숙하지만 왜 우리에게 오늘 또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었는지 다시 한번 복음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열두 살의 나이에 부모님과 함께 파스카 축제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축제가 끝나고 돌아가는 길에 부모님은 이 예수님이 일행 중에 있으려니 생각하며 하룻길을 가셨지만 그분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남아 계셨습니다. 사흘 동안이나 애타게 예수님을 찾던 마리아와 요셉은 성전에서 율법 교사들과 대화하고 계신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부모님의 마음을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이를 잃어버린 부모의 심정은 얼마나 불안하고 두려웠을까요? 그러나 그들은 결국 성전에서 하느님의 일에 열중하고 있는 그 어린 아들을 보며 놀람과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시죠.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이 말씀은 단순히 그 당시의 상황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에게도 하느님의 집, 곧 성전이 어디인지 묻고 계십니다. 현대의 삶에서 우리는 바쁘게 살아가며 종종 하느님의 존재를 잊고 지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성전을 지을 수 있다면 그곳에서 하느님과의 깊은 만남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성모님께서는 오늘도 이 예수님의 말씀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였지만 그 모든 것을 마음속에 간직하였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마음으로 아들의 신비를 받아들이고 묵상한 것이죠. 이는 우리에게 신앙의 여정에서 이해되지 않는 일을 마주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때로는 이해하지는 못하더라도 하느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간직해야 된다는 겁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인생이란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그 길에서 때로는 길을 잃기도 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부모님을 기다리셨던 것처럼 그분은 항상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사랑의 실천 속에서 기다리는 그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묵주기도 성월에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의 삶을 깊이 묵상하며 우리 자신의 삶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하느님의 뜻을 찾고 성모님처럼 그분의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며 요셉처럼 순종의 삶을 살아갑시다. 마지막으로 한 이야기를 나누며 강론을 마치고자 합니다. 어느 마을에 작은 교회가 있었는데 그곳에는 항상 밝은 빛을 비추는 스테인글라스 창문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창문을 보며 하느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그 창문이 깨졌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 조각들을 모아 다시 아름다운 그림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렇지 않을까요? 깨지고 부서진 조각들을 모아 하느님의 사랑으로 다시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 있는 여러 가지 조각들을 모아 하느님의 사랑으로 채워나갑시다. 그렇게 묵주기도를 통해 성모님의 손을 잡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시월의 여정이 되시길 저 또한 바라봅니다. 여러분들도 성모님의 손을 잡고 그 여러 조각들을 모아 걸어나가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